찍을 때 쓰는 방이고, 이쪽은 발도 씻을 수 있고 잘 수도 있고, 물을 물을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고, 이건 이건 바람의 힘을 받아 전기를 만드는 거.
음.
이건 목욕탕.
어디 봐봐, 목욕탕.
목
음.
기형 비어 이렇게 비어 있는 곳은 다 물이야.
물? 여긴 그 물 위에 떠 있는 집이야?
어.
음.
이쪽에선 이런 걸 놓을 수 있어. 엄마 이걸 배터리에다가 자리를.
이거 뭐야? 이 동그란 거?
이거?
이거 동그란 거.
이거?
음. 이거 그거 말고.
이걸 말이야?
음.
이거는 그냥 있는 거야.
음.
이쪽에서 사진 찍을 때 쓰는 거라고. 이거 뭔지 알아?
문 여는 거 아니야?
땡.
그만?
이거를
음.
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끼서 껴 껴고
음. 음. 와.
이거 뭔지 알아? 이거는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갖고
음.
애들이 이쪽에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훈련장이에요.
음. 음. 통과하네.
이쪽, 이쪽에 이렇게 많이 하는 건데 물에 빠지면 다시 와야 돼.
훈련장이야? <laughs>